잘생긴 남자 손님 중에 오늘 역대급 잘생긴 남자가 나 찾았다며. 내가 카페를 이제 하잖아. 응? 커피스튜디오 서교동 사거리에 카페를 하고 있어요. 내가 이제 출근을 오늘 이제 좀 늦게 출근했어. 오늘 한 4시, 3시쯤에 출근을 했는데 같이 일하는 직원이 있는데 혜리랑 시원이랑 있어. 근데 시원이가 어머 혜리랑 같이 일할 때 그 너무 잘생긴 남자가 자꾸 학두형 <clears throat> 찾았어요 이러는 거야. 나를 막 찾았대. 존나 잘생겼대. 역대급 잘생겼다라는 거야. 그래갖고 어머, 나는 또 이제 남자가 나를 찾으면 뭐겠어. 당연코 사랑 아니겠어? It's love. 그래갖고 또 씨발 나의 인기가 널리 널리 퍼져갖고 또 남자를 꼬시게 됐구나. 가만히 있어도 내 향기가 전국 팔도로 돌아서 결국 남자들이 꿀냄새를 맡고 꽃을 찾으러 왔구나. 난 딱 그 생각이 든 거야. 그래갖고 어머 어떻게 생겼는데 이랬더니 키도 존나 크대. 키도 크고 얼굴은 어떻게 생겼어 했더니 아이돌 그 센터 멤버같이 생겼다는 거야. 그래서 아! No! 이래갖고 어머 출근하자마자 기분이 막 씨발 째지는 거야. 그리고 내가 걔한테 시원이한테 그랬어. 야, 그 새끼 게이 같았니? 일반 같았니? 이러니까 자기는 잘 모르겠대. 일반 남자 잘 모르겠대. 그래갖고 어머 그 새끼 게이였으면 좋겠다 이러고 내가 어머 <clears throat> 이럴 게 아니라 우리 가게 이제 에이스 혜리한테 내가 전화를 때려야겠다 이래갖고 내가 혜리한테 전화를 했어. 그래갖고 혜리야 이러니까 네 오빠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, 나 좋은 소식 들었는데 우리 가게 잘생긴 남자가 나 찾았다며 이러더니 혜리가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야. <clears throat> 네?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잘생긴 남자 손님 중에 오늘 역대급 잘생긴 남자가 나 찾았다며. 그랬더니 아 잘생긴 남자 오빠 오긴 왔는데 오빠 찾지도 않고 오빠 이름 자체도 부르지도 않았어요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뭔 소리야, 시원이가 나 찾았다는데 그랬더니 오빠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지나가다가 들어온 손님 같아요 이러는 거야. <laughs> 팩트폭력 뒤집어져. 그래갖고 어머 알았다 이러고 전화 끊고 내가 시원이한테 얘! 내가 나 안 찾았다잖니 막 이랬어. 그랬더니 시원이가 아 그런가? 안 찾았나? 이러는 거지 씨발. 아 누구랑 헷갈린 거야. 아 누구랑 헷갈린 거야. 혹시 저희 가게에 오신 존나 잘생긴 키 큰 남자분 혹시 저를 찾았다면 다시 한번 찾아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늦게 출근해서 죄송합니다. 저희 평소 출근 시간은 12시 근처니 놀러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씨발. 응? 헷갈렸나봐. 누가 나 찾은 거야! 당장 나와! 아, 사장을 가게 빨리 출근시키려는 모략이었네. 계획 X 해주세요. 이거 하이라이트 나갈지 모르겠지만 편집자님 계획 여기다가 단어 이렇게 계획이라고 하고 X자 이렇게 바로 넣어주세요. X, B 여기 모략이라고 꼭 넣어주세요. 이지랄. 모략! 이지랄. 직원들의 모략! 이지랄.